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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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가랜드에서 젊음과 비주얼을 담당하고 있는 부동산 학개론 강의하는 이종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메가랜드의 비티에스 아, 부동산 공법 강의하는 고상철입니다.
어, 좋아요.
안녕하세요. 삼십 회 합격생 정은진입니다.
자, 드디어 이제 마지막 시간입니다.
마지막 시간, 마지막 시간에 고생하셨어요.
네. 아, 아닙니다.
아, 고생 많이 하셨고,
<laughs>
고생.
창업 예정자분들이나 아니면 기존에 뭐 자격증 땄는데 앞으로 창업을 하려고 한다.
음. 공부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또 관심이, 예, 궁금하신 분야죠.
어, 어, 궁금하실 것 같아요. 예.
실무 이렇게 뭐 소속으로 들어가게 되면 급여 조건 이런 것들은 어떤 구조가 되는지.
아, 네네. 우선 조건이 한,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로 나뉘어지는데, 어, 배분을 하는 게 만약에 오 대 오다 하면은 기본급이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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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본급 없이? 음,
비율제.
음, 기본급이 없고, 그게 아니면 기본급이 오십만 원 아니면 백만 원으로 나뉘어지는데, 뭐 백만 원 정도 되면 구 대 일,
음, 음.
네.
아, 그거 너무한데?
네, 아니면 뭐 팔 대 이
백만 원, 어,
어,
이런 식으로 가는 거고, 아니면 월급이 아예 거의 한 백오십, 이백 정도 된다 하면은
팔 대 이. 음, 음, 음,
아예 비율은 없는 거고.
비율이 없어요. 네, 그래서 딱 그것만 가져가는 조건으로 들어가는 방법, 이렇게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로 나눠볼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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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되면
혹시 첫 번째 손님 기억나세요? 계약서 썼던 첫 번째 손님?
저 첫 번째 손님 그 아주머니셨었는데요.
음, 음.
지금 미국에서 급하게 들어와서 잠깐 머물 이제 원룸을 구하시는 분이었는데, 제가 이제 막 방을 막 다 보여드렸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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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이제 계약을 하시고 너무 고맙다 그러면서 어, 우리 딸 같다고 그러면서 치킨 사주겠다고 오라고 해서, 네, 그래서 그 처, 네, 처음 그 계약이 너무 이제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죠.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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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으신 분이네. 첫 기억이 좋은 기억이네.
일과 같은 걸 얘기해 주시면 아, 이런 일들을
네.
음,
하고 이런 그, 그 일상들이 있구나라는 걸 좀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런 얘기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우선 지금 저는 출근 시간이 조금 늦어요.
음, 음, 음,
총 세 명이 근무를 하는데 한 명은 열 시부터 다섯 시까지
음,
음,
음.
근무를 하고, 저는 열두 시, 아니, 이제 한 시부터 여덟 시까지.
아, 나눠서 하는구나.
네, 나눠서 이제 그렇게 근무를 하기 때문에
어.
패턴은 맞나요? 본인 패턴은?
저는 제 패턴하고 너무 잘 맞습니다.
아, 잘 맞아요.
네.
아, 잠이, 잠이 좀 있으셔서?
음, 네, 네.
아,
어,
그래서 오전, 오전, 네, 네, 그렇죠.
저녁, 저녁형 인간. 어, 음.
그래서 한 열두 시 반쯤 출근을 해서 같이 점심을 먹어요.
음, 음.
음.
먹으러 가는구나.
음. 먹고 시작하는구나.
그리고 점심을 먹고 이제 사무실 들어와서 제일 먼저 시세 조회를 한번 합니다.
제일 먼저 하는 일. 아, 시세조회.
그 역세권 쪽에 좀 제일 저렴한 게 뭐가 나왔는지 한번 보고, 제일 좀 세게 나온 게 얼마인지 보고, 잠깐 그거 한번 확인을 하는
음, 음, 음,
시세조회 첫 번째.
정도? 네.
음.
그렇게 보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저희가 그 전에 계속 연락을 취해 왔었던 손님이 있다면 그 손님분들한테 다시 한번 전화를 돌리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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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저희가 이제 뭐 어떤 어떤 물건들을 찾아놨는데 언제쯤 오실 수 있느냐라든지 뭐 추가적으로 원하시는 뭐 물건들이 있는지 그런 걸 한 번 더 전화를 해서 저희가 지금 손님이 말씀하셨던 거를 굉장히 신경 쓰면서 이제 찾아보고 있고 노력하고 있다라는 거를 굉장히 어필을 하는 그런 시간들이 이제 거의 오후는 거- 그래서 이제 전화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은 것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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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대략 한 몇 전 한 몇 통 정도?
같고요. 기본 스무 통 이상은 하는 것
그러, 그러겠지.
아, 스무 통 이상.
같은데요.
아, 아.
네.
예.
그리고 이제 오후 시간에는 광고, 인터넷 광고 올리는 거, 그 광고 뭐 이런 글귀라든지 이런 거를 따로 적어놔서
음,
음,
복사 붙여넣기
음.
음, 음,
하고 이제, 이제 하고 하는데,
물건에 맞게.
음,
내 물건에 맞게. 그래서 이제 따로 이제 각자 맡은 바가 있기 때문에 이제 대표님은 이제 블로그를 하고 이제
음. 블로그?
음.
다른 친구는 뭐 동영상 편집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하고 저는 광고를 올리거나 뭐 전화 작업이라든지 이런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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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일 중요한 게 뭔 것 같아, 본인 생각에. 제일 이제 그 일과 중에서 나는 이거는 좀, 좀 잘했으면 좋겠다.
실질적으로 통화하면서 이루어지는 게 많이 있으니까 통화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전화 통화가?
네.
어,
운전면허가 꼭 있어야 되느냐? 예를 들면 뭐 차가 꼭 있어야 되느냐? 나는 운전을 못 하는데 중개는 잘할 자신 있다, 뭐 이런 분도 계시거든요. 뭐 그런,
고객 때문에 있어야죠.
근데 차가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차가 있어야 된다.
왜냐면 저희 차가 없어서 걸어갈까요?
음,
하면서 막 걸어가고 하는 것보다는
음. 비 올 때라든지.
음,
그쵸.
음,
좀 차 있고 편하게 이제 해주는 데가 좀 더
음,
음,
마음이 가겠죠?
음, 차.
아, 그리고 만약에 창업을 하시게 되면 사기를 제일 많이 당하는 게 또, 또 다른 부동산 사장님이기 때문에 정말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 그러니까 자격증 따서, 음, 음, 음.
그 지역 조사를 제대로 하지 않고 거기 가서 네, 그냥 부동산 자리 뭐 나온 게 있어서 가서 보고 그냥
아, 좋은, 좋은 얘기네. 음.
음,
덜컥 계약을 하시면
음.
음.
음,
실무에서 느끼는 이제 우리 부동산 지금 상황, 이제 경기 상황, 어, 그다음에 아,
체감 난이도? 어, 체감도?
체감 난이도
그다음에 전망 이런 거랑 또 우리 대한민국 부동산 실무의 대가 고상철, 고상철 교수님이 생각하시는 부동산 경기 이런 거 한번 듣고 싶거든요.
음, 음,
예, 일단 뭐 우리 한번 먼저 예.
음,
제가 어떻게 이 개월 정도밖에 안 된 애송이가 <laughs> 판단을 할 그건 아닌 것
아, 그리고 그걸 듣고 싶어 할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어떤
음,
같지만 네.
온도차 그런 거를 좀 우리 또 시청자들은 또 듣고 싶어 하실 거니까.
음.
아.
제가 느낀 건 어, 이 부동산을 경험해 보신 분들은 조건이 맞으면 그냥 하세요.
음.
근데 그게 아니고 뭐 이것 따지고 저것 따지고 하시는 분들은 결국엔 안 하시더라고요.
음.
앞으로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
부동산 실무의 대가 고상철 교수님이 생각하시는 부동산 경기 상황 전망은 어때, 어떠세요?
제도 자체가 주택을 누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는 주택을 중개를 많이 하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토지 쪽 관련된 걸 하다 보니까 토지 쪽은 어, 괜찮아. 너무 좋아요. 거기 거래도 많고, 뭐 이제 뭐 컨설팅도 의뢰도 많고, 우리는 틈새 시장으로 가면 되니까 재개발 재건축을 하- 뭐 규제를 하면 난 다른 걸 좀 하고 있고, 그 움직이는 거지.
음.
딱 하나만 가지고 계속 바라보고 가는 것보다는 이번에 이런 규제가 나왔으면 아, 난 다른 걸로 좀 가야겠다. 아, 나는 이제 상가 쪽으로 좀 움직여 볼까? 그 생각을 빨리 하는 사람들이 먼저 어, 선두를 달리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우리 후배들한테 이렇게 뭐 당부말 아니면 오늘 소감 이런 거를 갖다가 이제
막 날려요, 막 날려요.
수험생 여러분, 어, 지금 어려운 시기, 어려운 시간 잘 버티시고 나면요. 지금 저처럼 환하게 웃을 수 있는 날 분명히 올 거고요. 일 년 뒤에는 우리 현장에서 함께 공동중개하면서 만날 수 있도록 화이팅 해봅시다.
음, 음. 아, 좋습니다.
아, 좀 좋은 얘기, 아, 좋은 얘기.
화이팅!
파이팅, 파이팅.
네, 화이팅!
화이팅!
아, 좋은 얘기입니다.
네. 두 분 믿고 가세요. <laughs> 네.
<laughs> 우리 마무리할 그거.
아, 네.
예, 우리 시그니처.
음, 한번 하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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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구독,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알림 설정!
알림 설정.
<laughs>